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금요기도의 모든 성도들에게 풍성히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전후하고 계신 분들과 인사하시죠. 은혜 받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또 우리 완이 청년이 또 이, 월요일 날인가요? 이제 해병대로 입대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군생활 잘 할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실까요? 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영원한 비전은 바로 성령입니다. 그래서 성령 받지 못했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자기도 죽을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막상 죽음의 공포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예수님의 제자들도 성령 받기 전에는 누가 크냐 그랬어요. 누가 크냐. 그런데 정작 십자가 앞에서 다 도망가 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성령 받지 못한 인간의 자기 결단의 허실, 그 허약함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 받지 않은 그들에게 기대하지 않으셨죠. 그러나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될 것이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증인은 말투스라고 해서 순교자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내가 죽더라도 예수님을 증거하게 된다. 내 희생, 나의 죽음까지도 두렵지 않고 오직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역사를 보면 뜨뜻미지근한 성령 받지 못한 다수보다 성령 받은 소수가 세상을 바꿔온 거죠. 기독교 역사는 바로 그런 성령 받은 사람의 역사인 것입니다. 아볼로라고 하는 유대인이 있었는데 이 아볼로는 굉장히 성경, 구약 성경에 능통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에 의해서 성경을 배우고 또 성령을 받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 하는 이 평신도 부부가, 평신도 선교사죠. 이 아볼로의 설교를 듣다 보니까 좀 이상해요. 왠가 봤더니 바로 요한의 세례까지만 아는 겁니다. 예수님은 믿고 있는데 성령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둘이 아볼로라고 하는 청년을 데려다가 제대로 잘 가르쳐 줬더니 그가 성령 예수 이름으로 성 세례를 받고 성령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가 출신이 이제 에베소 지역인데 이 에베소 지역이 바로 그런 분위기였던 것이죠. 지성적이고 굉장히 차갑고 냉랭하고, 그래서 성경은 알고 있지만 성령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는 그런 도시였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선교를 다니다가 이제 다시 에베소 지역에 왔는데 어, 에베소 사람들이 이렇단 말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아, 우리는 성령이라고 하는 그, 그런 말씀도 있는지 몰랐다만. 그럼 너희가 세례를 받지 않았느냐? 그리고 우리는 요한의 세례를 받았을 뿐이다.
그 요한이 가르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아니냐. 그가 메시아고 그분이 바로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 분이라고. 그러니까 그제서야 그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이 임하시고 그들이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게 됐다. 오늘 말씀의 주제인 것입니다. 우리는 금요기도에 지금 부흥의 역사를 살피고 있어요. 마르틴 루터는 바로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고 하는 놀라운 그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그 엄청난 그 부패했던 교회와 싸웠죠. 둘째로 이제 칼빈은 말씀, 말씀 교육을 통해서 이 스위스 제네바시를 다 변화시켜버렸어요. 하나님의 도시로. 존 녹스라고 하는 사람은 스코틀랜드를 내게 주소서, 그렇지 않으면 내게 죽음을 주소서, 기도를 통해서 한 시대를, 한 나라를 변화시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청교도들이 나와요. 청교도들. 하나님의 말씀을 순수하게 한번 살아, 믿고 살아보자. 그렇게 나갔더니 아, 우리 모두가 청지기구나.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게 살아야 되겠구나. 그러다 보니까 아, 쾌락을 줄이고 저축하고 하다 보니까 자본이 쌓이고 자본을 가지고 일을 하게 되는 자본주의가 말씀, 만들어지게 됐단 말이에요. 또 그 다음에는 경건주의자들이 나옵니다. 경건주의가 무엇이냐? 우리가 말씀대로 실천하자. 그래서 사회적으로 고아원을 세우고 양로원을 세우고 어, 미혼모들을 돌보며 나가는 그런 역할들을 경건주의자들이 하는 거죠. 그러는 가운데 이제 아, 모라비안 교도가 나오죠. 모라비안 교도. 그들이 하나님 앞에 이십사 시간 연속 기도를 그냥 기도 체인을 만들어서 백 년을 기도해요. 백 년을. 그러는 가운데 무려 엄청나게 많은 선교사들을 전 세계에 파송하는 선교적 부흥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이제 미국이 이제 열리기 시작하고 그곳에서 이제 일 차 대각성 운동이 일어납니다. 그게 바로 누구냐? 이제 조나단 에드워즈하고 조지 휘필드가 나옵니다. 죄를 지적하, 죄를 지적하는 거예요. 믿는다고 하면서 죄 짓고 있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죄와 더불어 살아. 그 죄를 꾸짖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고, 성령 받고 회심하라고, 유턴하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꼬꾸라지면서 회개하는 거예요. 일 차 대각성 운동. 영국에서는 존 웨슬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존 웨슬리가 조지 휘필드의 그 권면을 통해서 야외 설교를 하다가 그냥 놀라운 큰 부흥을 경험하잖아요. 그 역시 가슴이 뜨거워지는 성령 체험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는 또 조직력이 있어가지고 속회로 조직하고, 그 가운데 더 신앙생활 잘하고 싶은 사람 따로 몰라서 밴드로 조직하고, 이렇게 조직을 해가지고 신앙을 단계별로 자꾸자꾸 성숙하는 방향으로 옮겨준단 말이죠. 그들 가운데 순회 설교자가 나와서 미국 땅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순회 설교자, 그래서 미연합감리교회가 탄생하고 영국 감리교회가 탄생하게 되고, 그리고 오늘 이제부터는 미국 부흥의 운동, 이 차 대각성 운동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 웨슬레를 통해서 또한 애즈베리 콕스를 통해서 미 연합 감리교회가 막 세워지고 이렇게 막 서부 개척 시대와 골드러시를 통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이동하는, 말 타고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 이제 미국이 이제 독립을 선언하게 돼요. 천구백팔십일 년, 천, 아, 천칠백팔십일 년도에. 근데 이때 누가 등장하느냐? 이단들이 등장합니다. 이제 삼위일체 교리를 부정하는 이단들이 등장해요. 특별히 아, 이성주의를 강조하면서 하나님은 존재하지만 역사적 개입은 없다, 기적은 없다, 그냥 합리주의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지성인들 사회에서 이런 분위기가 막 형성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존재하지만 우리 인간에 개입하진 않는다. 인간 역사에 개입하진 않는다. 그래가지고 대통령, 초대 건국의 대통령 여섯 명 중에 세 명이 이 이단들이었단 말이에요. 이 대 대통령 존 아담스, 삼 대 토마스 제퍼슨, 오 대 존 아담스. 세 명이 다 다른 사람이었지만 삼위일체를 거부한단 말이죠. 이때 등장한 것이 안식교, 또 몰몬교, 여호와의 증인, 이단의 전성시대가 이 부흥과 함께 같이 이제 퍼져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특별히 십구 세기에 들어와서는 자연스럽게 청교도 신앙이 미국에서 이제 쇠퇴하고, 미 대학 중에 명문 하버드 대학이 이, 이 Unitarian, 이 하나님을 삼위일체를 믿지 않는 이 Unitarian이라고 하는 이 이단들에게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유주의의 대명사가 된단 말이에요. 세계적인 대학인데 신앙을 위해서 세운 대학교인데 넘어가 버렸다. 삼위일체 교리를 부정한다. 당시에 레인 대학교 리몬 비처 교수가 이렇게 썼어요. 매사추세츠의 모든 학식 있는 자들은 다 Unitarian이다. 하버드 대학교의 이사들과 교수들도 모두, 모두 Unitarian이다. 돈 많고 멋부리는 지식층과 지도자들도 Unitarian 교회에 모여들고 있다. 법정에서 심판하는 판사도 Unitarian이다. 청교도 아버지들에 의해서 세워진 것들이 모두 파괴되고 있다. 아, 나라가 독립되고, 야, 이제 우리가 뭐 할 수 있어. 우리 힘으로 다 할 수 있어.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영적인 은혜를 사모하는 이들이 깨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바로 조나단 에드워즈하고 조지 휘필드가 이제 일 차 각성운동이라면 이제는 이 차 각성운동. 이건 신학자들을 통해서 일어나고 나중에는 이 찰스 피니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전에 먼저 살펴봐야 될 사람이 바로 제임스 맥그리디라는 분인데요. 제임스 맥그리디는 목사님이셨어요. 장로교 목사님이셨는데 이분은 기도하는 분이었습니다. 매주 첫 월요일을 기도 협력의 날로 지정해가지고 성도들에게 나를 위해 좀 기도해 주십시오.
나를 좀 매월 첫 주, 첫날은 좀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 협력의 날. 토요일 저녁 황혼 때와 주일 아침 일출 때 자신을 위해 기도해 줄 것을 막 부탁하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이분이 하나님의 부흥에 쓰임받게 되는 거죠. 이분이 목회하는 이 켄터키 지역의 이 땅에서 이 거주하는 사람들을 불러다가 이제 야외 천막 집회를 하는 겁니다. 야외 천막 집회. 최초의 야외 천막 집회. 이 당시에 이 로간 카운티에 살았던 사람들의 대부분은 이 법을 피해 도망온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살인자도 있었고 말도둑도 있었고 노상강도도 있었고 화폐 위조범도 있었고, 이런 사람들이 사는 그 지역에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은혜 받읍시다. 그래가지고 들판 강가 옆에서 천막을 쳐놓고 거기서 야외 집회, 부흥회를 열었단 말이에요. 그때 하나님의 성령이 강하게 임하시는 거예요. 그때 나타난 현상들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땅바닥에 쓰러졌고 절규하고 울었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자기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절규하며 울었고, 이런 소문이 막 급속도로 막 퍼져나가기 시작하죠. 천팔백 년 칠월 말에 한번 이 강에서 장막 집회를 열었는데 팔천 명입니다. 팔천 명. 어느 사람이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온 회중을 흔드는 듯했다. 설교가 끝날 무렵 괴로운 심령들의 통회 소리가 거의 그의 설교만큼이나 커졌다. 집회가 끝난 후 엄숙함이 점중하기 시작하더니 곧 청중들 절대 다수가 가장 엄숙한 분위기에 사로잡힌 듯했다. 참석자들 중 아무도 집으로 돌아가기를 원치 않은 듯했고 그동안 굶주리고 잠을 이루지 못했는데 그것이 아무에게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으며 가장 광대한 관심은 영혼에 대한 것이었다. 썩어질 것에 관심을 두고 살았던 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니까 영혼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더라는 것이죠. 이게 부흥이 막 퍼져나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한 의사가 이때 은혜 받은 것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천칠백칠십구 년 칠월 이십칠일 나는 잠을 못 이루고 몇 번이나 깨어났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기도를 올렸다. 나는 이 밤에 나의 슬픈 고뇌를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다. 나의 영혼은 하나님의 속성과 경영 방침에 대항하는 것 같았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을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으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일도 없다. 나는 울며 기도했다. 예수님께 자비를 구했다. 그러나 어떠한 위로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다. 나는 이 세상에서 존재한 모든 것들 중에서 가장 추한 자라고 생각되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 밖에서 살아서 죄만 지어왔기 때문이다.
무려 십삼 년, 십삼 일 동안 이, 이런 고통의 길을 걷는 거예요. 십삼 일간의 악몽과 같은 두려움과 공포가 지난 후 나의 영혼은 자유와 안식을 누렸다. 나는 주님을 만난 너무나 큰 기쁨에 사로잡혔다. 나는 기독교 교리를 기쁘게 영접하게 되었고 성경과 건전한 이성에 합치되기 때문에 나는 위안과 유익을 얻는 가운데 신학 저술을 읽고 있다. 한 기독교, 반기독교적인 사람이 이 부흥 집회를 통해서 은혜 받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져 가는 그런 과정을 이 시간을 통해서 은혜를 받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때 등장한 사람이 이제 찰스 피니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변호사입니다. 그런데 이런 집회 가운데 이 사람이 은혜를 받은 거예요. 나는 강한 성령 세례를 받았다. 전혀 예상치도 않았는데 그런 일이 내게 일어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않았는데 어느 누구한테도 그런 일에 대해 들은 기억이 없는데 정말 순간적으로 전혀 뜻밖의 성령께서 나의 온 영혼과 몸을 관통시키는 하시는 것처럼 내게 그렇게 임하셨다. 변호사에게. 그 다음날 출근했을 때 소송 의뢰인이 그에게 질문합니다. 오늘 소송 있는 것 아시죠? 그랬더니 피니가 하는 말이, 저는 그리스도의 소송을 맡았기 때문에 당신의 소송을 맡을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하고서 그날로 사직서를 내고 하나님의 일에 몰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는 곳마다 그가 말씀을 전할 때마다 성령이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가 말씀을 전할 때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기저기 사람들이 나동그라지더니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며 울었습니다. 설사 양손에 검을 가지고 그들을 친다 해도 그들이 나동그라지는 것만큼 그렇게 빨리 넘어뜨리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정말 거의 온 회중이 무릎을 꿇고 있거나 엎드려 있었습니다. 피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즉각적인 효력을 발했다. 나는 그저 하나님의 법과 그리스도의 말씀 가운데서 사람들의 회심을 확보하는 데 필요한 만큼의 말씀만 제시하면 되었다. 그러면 수많은 사람들이 회심하곤 했다. 당시 로체스터에서 일어난 부흥의 역사가 너무 컸기 때문에 전역의 모든 지역에서 있는 목회자나 그리스도인들의 관심이 그곳으로 집중되었다. 성령께서는 바로 이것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미국 전역에 전례 없이 큰 부흥운동을 일으키신 것이다. 그가 이 부흥운동을 하는 이 로체스터의 인구가 세 배나 늘었습니다. 그런데 범죄율은 삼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이 찰스 피니의 이 하나님의 이루시는 그 부흥을 통해 은혜 받은 이들이 주요 요직의 그런 리더가 되면서 그 지역 자체가 변화되는 거예요. 그가 일으킨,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신 놀라운 부흥의 열매가 뭐냐? 노예 해방이라는 거예요. 미국의 노예 해방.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고 나니까 가장 인류의 큰 죄악이었던 노예 제도를 폐지하게 되는, 거기에 지원하게 되고 그런 지지하는 링컨에게 투표하게 되고 은혜 받으니까 윤리가 살아나더라는 거죠. 찰스 피니의 부흥운동이 오늘 우리에게 끼친 영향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앞자리가 금자리다, 앞으로 나오라 촉구했어요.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또 결단하는 사람 앞으로 나오라. 찰스 피니가 했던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당시만 해도 여성 인권이 낮았을 때 여성들을 단에 세워 기도시키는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불 끄고 기도하는 것. 이게 바로 찰스 피니 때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통해 이 이 차 대각성운동을 일으키신 그 참된 부흥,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놀라운 부흥을 꿈꾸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성령 받은, 성령 세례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놀라운 변화들이 거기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마치 광야의 가시떨기에 하나님의 영, 성령의 불이 타올랐을 때 모세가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되잖아요. 나라고 하는 인생에, 가시떨기 같은 인생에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으면 나에게 임하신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앞에서 제이의 모세, 제삼의 모세들이 나오는 거예요. 오늘 나는 성령의 불에 타오르고 있는가? 나는 지금 성령의 불이 타오르고 있는가? 아니면 축축하게, 메마르게, 앙상하게, 차지도 덥지도 않고 미지근하게 있고 있지는 않은가? 성령 받지 못한 아볼로가 아무리 많은 그런 성경 지식이 있다 할지라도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없었어요. 그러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 성령의 있음을 듣고 그가 성령의 세례를 받고 나서 그가 바로 고린도 교회의 사도 바울의 뒤를 이어 이대 담임자가 되지 않습니까? 오늘 그가 살았었던 에베소 지역에 사도 바울을 통해서 성령 세례가 임하고 나서 성령 세례 받은 열두 명이 귀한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은혜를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은 녹록지 않고 만만치 않습니다. 세상의 영이 만만치 않아요.
이 세상을 이기려면, 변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성령 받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 내게 성령의 세례를 주소서. 성령 받는 세 가지의 길을 성경은 알려주십니다. 먼저 회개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세요. 나 깨끗하니까 성령 주시오. 근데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까 그릇이 더러워. 내 삶 존재 자체가 더러워. 더러운 그릇에 음식을 주는 분이 어디 계십니까? 깨끗한 그릇이 될 때에 거기에 성령을 주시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죄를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 보실 때 내 안에 더러워 추악한 모든 죄 떠오르게 해주시고 회개케 해주십시오. 거룩한 보물을, 보화를 질그릇에 담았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나 같은 질그릇 같은 것이 주의 성령을 담기 위해서 깨끗한 그릇이 되기를 원합니다. 골방에서 짓는 모든 죄들, 아무도 안 보는 그곳에서 하고 있는 그 죄들 주님 고백합니다. 떠오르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고 회개케 하시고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또 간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성령 받기 위해서 몸부림치잖아요. 하나님 성령을 내려달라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성도들이 백이십 문도들이 열흘 동안 그냥, 그것도 기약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성령 받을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저녁 기도에 힘썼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나니까 그 백이십 명이 역사를 바꿔버리잖아요. 더 나아가 순종하는 자에게 성령이 임하십니다. 오늘 요엘서의 말씀에서도 말세에 내가 나의 남종과 여종에게 내 영을 부어주리 하셨잖아요. 종이 무엇입니까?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 아니에요. 주님이 가라 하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는 게 아니에요. 성령 받았는데 주님의 의지와 상관없이 막 가. 이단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고 오히려 주님의 나라에 장애가 되는 거죠. 하나님, 우리가 오늘날 한국교회 또한 세계 교회가 있기까지 수많은 성령 받은 주의 종들의 귀한 헌신이 있었는데, 하나님, 저도 성령 받고 위대한 하나님 나라의 부흥에 쓰임받게 해주세요. 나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성령에 대해 도전받고 갈급해지게 하시고, 불 꺼진 자들에게 불을 붙여주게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쓰임받게 해주세요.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 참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영광스럽게 쓰여지게 해주세요. 오늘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목사인 저도 여러분도 서로에게 기도를 부탁하시면서 하나님, 제게 성령 주세요. 오늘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는데 성령 받은 제사장이 있고 성령 받지 없는 성령 없이 하는 제사장이 있는데, 계란에도 유정란이 있고 무정란이 있다고 하는데, 생명이 있는 계란이 있고 생명이 없는 계란이 있는데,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생명력, 하나님의 영, 거룩한 생명력이 넘쳐나는 복된 사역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다른 생명을 잉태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응답받는 이 시대의 부흥의 주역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